지리산 깊은 골짜기, 등산객들을 지켜보는 시선이 있었어. 1983년 한 등산객이 찍었다는 이 사진 한 장. 나무 사이에 털이 수북한 거대한 무언가가 서 있어. 그 뒤로 비슷한 목격담이 이어졌고 어떤 이들은 그것이 사람처럼 두 발로 걷고 있었다고 말했지. 발견된 발자국은 사람보다 두세 배는 컸고 주변에 그렇게 큰 발을 가진 사람은 없었어. 그날 산행을 함께했던 이들도 그 흔적을 봤다고 증언했지. 한 언론 인터뷰에서 등산객은 말했어. 사람이 아니었어요. 그건. 어떤 이는 그것이 설인이 아닌 산신령이라 했어. 지팡이를 짚고 인간을 가만히 내려다보는 존재. 그 생명체는 조심스레 움직였어. 그러나 존재 자체가 숲을 뒤흔들 만큼 컸지. 그건 지리산을 지키는 전설 속 존재였던 걸까? 실제로 존재할까?